안녕하세요, 시청자 여러분. 왜 대법원이 이재명 후보 사건을 티비로 생중계할까요? 오는 오월 일일 오후 세 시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의 공직선거법 위반 상고심 선고가 대법원 유튜브와 방송사에서 생중계됩니다. 이재명 후보는 이천이십일 년 방송과 국정감사에서 김문기를 모른다, 국토부의 협박이 있었다고 발언해 허위사실 공표 혐의로 재판을 받아왔습니다. 일 심은 유죄, 이 심은 무죄. 판단이 극명하게 갈렸죠. 대법원이 이번 사건을 전원합의체에 회부하고 공공의 관심사라며 생중계를 허가했습니다. 피고인 출석 의무는 없기 때문에 이 후보는 법정에 나오지 않습니다. 만약 대법원이 검찰의 상고를 기각하면 무죄 확정. 반대로 파기환송이면 사건은 다시 서울고법으로 갑니다. 대법원의 선택은 국민 모두 실시간으로 지켜볼 수 있습니다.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. 감사합니다.